제가 큰 병원에 다 갔었는데 류마티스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류마티스는 평생 약을 먹어야 된다고 그래갖고 걱정이 많았어요. 그랬는데 그러는 2년을 다녔어요. 약을 먹었어요. 2년 다니면서. 그랬는데 그러다가 이제 유튜브를 보게 됐어요. 유튜브에서 이제 보고서는 아, 여기 힐링스쿨 여기에 참여했으면 좋겠다. 그래갖고서는 네, 오게 됐어요. 제 생각에는 이렇게 현미 야채 그렇게 먹으면은 날 것 같은 그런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좋았어요. 와서 약을 바로 끊고 계속 안 아팠어요. 예, 제가 몰랐던 공부를 여기서 많이 했어요. 그래갖고서는 이제 집에 가면은 열심히 해서 건강을 지켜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약을 안 먹게 돼갖고 너무 기분이 좋고요. 집에 가서도 식단, 여기서 하는 식단을 최대한 하기로 다짐했어요.